결정이 났습니다. 강호 콜드로 끝났네요.
네, 지금 재송 구심이 지금 강원 콜드게임을 선언을 함으로 해서 롯데는 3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그렇죠. 롯데가 이렇게 되면은 44승 45패. 자, 3연패에서 빠져나왔고 또 4위로 하루 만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관중들의 열화 같은 성원을 보내는데 저것은 무슨 뭐 <laughs> 세레모니를 해라는 그런 뜻이 아닌가요?
네.
<laughs>
자, 점수가 지금 5대1이기 때문에 한화도 뭐 한두 점 차 같으면 몰라도 지금 넉 점 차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은 좀 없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네, 이인구 선수가 나왔죠.
네.
<laughs> 아, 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인구 선수가 나와서 지금 세레머니라고 해주고 있는데, 예.
뭐 늘 보게 되면 굉장히 순하고 한데 폭발적이고 성격 자체도 경기장에서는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laughs> 예,
자, 이런 것이 이제 바로 팬들에게 어떤 이제 각광을 받는 그런 장면인데, 저런 장면들이 좀 많이 나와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대단하죠.
자, 롯데가 일단 연패를 빠져나왔고, 자, 하루 만에 지금 4위로 복귀가 됐습니다. 예, 시즌에 지금 5위로 내려앉은 것이 올 시즌 이제 처음이 되겠는데, 그만큼 분위기가 안 좋다가 오늘로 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연패를 벗어났다는 것은 또 분위기가 반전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선수들이 새로운 그런 다짐을 또 하게 되는 거죠.
예.
하하, 또, <laughs> 예, 김민성 선수의 또, <laughs> 베이스러닝 또 홈에서 홈슬라이딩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선수들이 이제 보여줄 건 다 보여주고 있네요. 네.
네.
자, 이런 세레모니를 보여줌으로 해서 팬들이 더 즐겁게 좀 봐주고 있고요.
하하. 지금 관중들이 지금 연호를 하는 것은 이대호 선수를 <laughs> 지금 뭐 한번 하라고 지금 연호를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이대호 선수를 나오라고 그러는데, 자, 이대호 선수가 오늘 표정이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laughs> 네.
자, 과연 나올까요? 자, 이제 본인은 뭐, 안 하겠다는 그런 의사인데, 옆에서 지금 들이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드디어, 그렇죠. 멍석을 깔아줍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 또 4번 타자로 올라왔기 때문에, 자, 팬들에게 뭔가 한번 또, 예, 보여줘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네, 관중들한테, 이 비를 맞으면서 있었던 관중들한테 보답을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이대호 선수가 나와서 또 한 바퀴 돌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프로야구 초창기 때 이런 장면을 보여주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네.
<laughs>
자, 본인은 이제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는데, 자, 체중이 워낙 나가기 때문에, 이 슬라이딩 할 때 약간 조심해야 되겠어요. SK전에서 22일 만에 이제 홈런을 때려냈고, 22경기죠. 22경기 만에 홈런.
자, 여기서는 조금 빠르게 뛰겠죠? <laughs> 그렇죠?
네, 32일 만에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만은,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대호 선수가 오늘 얼굴 표정이 완전히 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더군다나 오늘 팀이 승리를 했고 본인의 타격 감각도 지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기 때문에, 네.
네. 아, 그동안에 이대호 선수가 마음고생이 참 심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본인도 즐거워하고 그걸 보는 관중들은 더 즐거워하고 이것이 프로야구의 본인의 <laughs> 자세입니다.
네. 이 22경기 만에 홈런, 그리고 32일 만에 SK전에서 홈런, 이게 솔로 홈런을 때려냈습니다만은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도 이 역전 2타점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 롯데가 5대1로 승리를 했는데, 자, 롯데 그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물론 장원준 선수의 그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이 있었지만, 있었고, 또 더군다나 그 3회 말에 보여줬던 2사 후에 이대호 선수의 2루타, 가르시아 선수, 그리고 강민호 선수의 2루타, 이것이 연결이 되면서 자, 4득점으로 이어졌던 것이 오늘 결정적인 승인이었습니다.
네. 자, 5